안녕하세요. 태왕티비 노대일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저기 농장에 그 채소들이 쓰러지지 않게 기둥을 박으러 가는 날이에요. 아, 그런데 우리 딸이 그 아무거나라는 노래를 배웠다고 차에서 불러준다고 그러네요. 한번 들어보세요.
시작해?
응?
시작하면 내가
저, 시작해.
시작. 아무거나 나갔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거나 하기 싫어. 아무렇게나 춤출 다시 해볼까 너무 했는데 그냥 아무것도.
다 했어요?
어, 이 끝인데?
네. 안녕하세요. 태왕티비 노대일이라고 합니다. 아, 저가 지금 그 주말 농장의 텃밭에 야채를 심고 있는 곳이 어딘지 그 알려드리려고 찍었어요. 여기 되게 좋거든요. 아, 자, 보시면 우리 주말 농장이라고요. 아, 이 전화번호가 잘 안 보이나? 아, 이렇게 하면 보일란가? 네, 이렇게 보이시죠? 아, 요쪽으로는 어, 저기 족구장이 있고요. 차들이 여름에 많으면 주차장으로 쓰고, 그리고 여기에서 쭉 이렇게 주말 농장에서 여기가 계단으로 올라가면 저기 앞에 보이는 큰 집이 본관, 저기가 주인집이고요. 옆에가 별관. 저기에서 저 주말에 그 예약을 받습니다. 그래갖고 여름에 그 임대를 드려요, 주말에. 그리고 잘 가꿔진 정원, 그죠? 사장님은 춘천 분이시고 사모님은 서울이 고향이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시죠? 저기가 그 밤에 바베큐 파티 하는 곳이. 그리고 방이 두 개가 있거든요. 큰 방 있는 곳하고 여기 작은 방 있는 곳도 있고요. 네, 여기 두 군데 다 저기 주말에 그 예약을 해서 들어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하는 여기 잘 가꿔진 정원, 여기가 아, 주인집입니다. 주인집이고, 그리고 저 보시면 여기가 밭이에요. 이게 한 천 평 넘는다고 하시거든요. 예, 여기에다 저가 여덟 평, 여덟 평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 앞으로는 냇가가 또 있고요. 여기가 앞에 사장님 저 위에서 움직이시는 거 보이시네? 아, 저기에서 또 산나물이나 뭐 이런 거 캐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이들하고 같이 여기가 아, 주차장으로 쓰다가 여기 원래 족구장이에요. 족구장. 근데 주차장으로도 씁니다. 여기 앉아서 음식 갖고 와서 먹고 놀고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좀 걸음걸이를 빨리 움직였습니다. 요 바로 앞에는 아, 요렇게 파라솔 의자 펴놓고 간단하게 음식 먹을 수도 있고요. 요 앞에 냇가가 있어요. 저 위서부터 이렇게 놀 수가 있는데 풀숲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앞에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냇가가 물이 흐르고 있어서 어, 아이들이랑 같이 놀러 오는 가족 단위 분들이 많이 즐겨 찾으시고요. 그리고 튜브나 이런 거 아이들 걸 하고 오시면 여기가 물이 깊지 않아서 다들 여름에는 여기 그늘막을 쳐주셔서 시원하고요. 자, 보시, 보이시죠? 물이 깊지 않고 얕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저기 민물고기나 골뱅이가 많아서 엄마들하고 저 아이들하고 아빠들하고 채집도 많이 하거든요. 아, 잡았다 그냥 놔주고 가긴 하는데요. 먹을 만치 뭐 잡을 양은 안 됩니다. 여기다 캠프파이어 이렇게 밤에 해도 되고요. 예. 자, 오늘은 제가 하는 주말농장, 우리 주말농장 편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을 많이들 놀러 오세요.